게이밍 노트북 그거 사면 호구 아니야? 야, 다시 보니 선녀 같다. 코로 시작하는 단어 중 피씨 게이머들이 가장 싫어하는 두 단어가 뭔지 아시나요? 맞아요. 하나는 코로나고 다른 하나는 코인이죠. 이 두 놈 때문에 부품값이 천정부지로 올라간 지 벌써 일 년이 넘었습니다. 갈수록 비싸지는 부품들 때문에 이제는 게이밍 장비 선택 기준이 바뀌고 있죠. 가성비를 생각하면 조립 피씨로가 진리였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대기업 완본체, 심지어 게이밍 노트북이 게이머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는 겁니다. 왜냐고요? 정말로 게이밍 노트북이 더 싸거든요. 자, 일단 RTX 삼공칠공 그래픽 카드의 가격만 백만 원이 넘어요. 여기에 씨피유, 램, 메인보드, 에스에스디, 쿨러, 케이스에 파워까지 더한 뒤 윈도우를 설치한 조립 피씨의 가격은 이백오십에서 육십만 원을 가뿐히 넘죠. 반면 유사한 스펙, 그러니까 에이엠디 라이젠 오천 시리즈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노트북용 RTX 삼공칠공 그래픽카드 칩을 장착한 이 리전 파이브 프로는 윈도우 텐 프로가 설치되고도 공홈에서 이백이십만 원에 팔립니다. 앞서 설명한 조립 PC 본체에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웹캠 등의 가격까지 더한다고 가정하면 가격 차이는 더 벌어질 겁니다. 아, 물론 여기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야, 노트북은 스펙시트로 보면 안 돼. 발열 제어 때문에 스펙보다 못한 성능이 나올 수 있다고.
맞는 말이에요. 조립 피씨에 비해 크기가 작아 발열 해소가 어려운 노트북 제품군에서는 특정 부품, 특히 그래픽카드의 성능이 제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노트북에서 그래픽카드가 먹는 전력량이 높으면 그만큼 높은 열이 발생하고 결국 노트북 내부 부품들이 손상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조사들마다 의도적으로 전력 공급을 줄여 그 성능을 낮춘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자, 여기서 나오는 게 티지피란 개념인데 잘 들으세요. 이 개념을 반드시 알아야 게이밍 노트북 흑우가 되지 않습니다. 티지피란 쉽게 말하면 노트북에서 그래픽카드에 최대로 줄 수 있는 전력량을 말해요. 그래픽카드가 쓸 수 있는 전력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발휘할 수 있는 성능도 높아지기 때문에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더 우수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설명이 잘 이해가 안 되신다고요? 일단 게임을 깔고 이야기해볼까요? 참고로 저는 에프피에스 게임을 좋아하니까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을 깔 그냥 코로 폴더를 깝시다. 법카로 구매한 게임을 저전력 모드에서 돌려 티지피 값이 낮은 환경을 재현하자 컴퓨터가 버벅대기 시작하는 거 보이시죠? 평균 프레임이 십오에서 이십 정도로 이 정도면 게임을 하는 것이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전력을 많이 사용하는 퍼포먼스 모드로 바꿔 티지피 값을 최대로 높인 뒤 게임을 켜면 어떨까요? 이 프레임 차이 좀 보세요. 사양이 똑같아도 티지피 값에 따라 실성능이 크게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혹시나 코롬만 리뷰하면 게이밍 노트북의 게이밍 성능을 제대로 리뷰하지 않는다는 그런 비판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 오목교 전자상가 주인장의 명예를 위해 게이머들과 최대한 비슷한 환경을 구현해 놓은 뒤 여러 게임을 제대로 돌려봤습니다. 참고로 이 리전 파이브 프로에는 각종 포트들이 뒤에 위치해 있어서 이렇게 모니터나 유선 랜 등 부가적인 장비 연결이 매우 쉬운 편이더라고요.
해외 벤치마크 사이트에 따르면 이 노트북에 탑재된 RTX 삼공칠공의 게임 성능이 데스크톱용 그래픽카드 기준 RTX 이공칠공과 팔십 사이 정도라 하던데, 사실 이 정도면 풀에이치디 환경에서는 현존하는 거의 대부분의 게임을 무리 없이 돌릴 수 있는 정도입니다. 실제로 게임을 해본 결과도 그랬고요. 아, 게임 몇 개 더 했어야 했는데. 이토록 높은 게이밍 성능은 무려 백사십 와트에 달하는 이 친구의 무식한 티지피 덕분에 가능한 일입니다. 참고로 이 수치는 그래픽 칩 제조사인 엔비디아 측에서 권장하는 티지피를 훌쩍 뛰어넘는 수준이라고 하네요. 잠깐, 여기서 그렇게 티지피 수치가 높으면 발열이 심해도 너무 심할 텐데 노트북이 그걸 버틸 수 있냐? 고 웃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리전 파이브 프로는 게이밍 내내 지피유 온도가 팔십오 도를 넘어간 적이 없습니다. 노트북 자체의 쿨링 성능으로 높은 티지피 때문에 발생하는 열을 제어하고 있다는 건데, 게임 좀 해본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이 정도면 굉장히 무난, 아니 뛰어난 발열 해소 능력이라 하겠네요. 하지만 이대로 만족할 제가 아니죠. 과연 이 노트북이 어디까지 발열을 제어하면서 성능을 낼 수 있는지가 궁금해져 궁극의 발열 플러스 성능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맞아요. 최고의 벤치마크 테스트는 역시 채굴이죠. 실제로 채굴을 진행해보니 결과가 매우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이더리움의 채굴 능력을 흔히 해시 레이트로 표현하는데, 이 노트북은 간단한 세팅을 마치자 무려 오십에서 오십오 해시를 기록하더라고요. 데스크탑용 RTX 삼공칠공의 해시 레이트가 평균 오십오 언저리인 걸 보면 엇비슷한 해시 레이트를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채굴을 하는 내내 노트북이 지나치게 뜨거워져 내부 발열이 걱정되긴 했지만, 이 노트북은 하판에서 공기를 흡입하고 본체 뒤쪽과 옆면으로 공기를 배출하는 사면 냉각 구조라 열 순환이 매우 빠르게 이루어져 일정 이상의 온도로는 올라가지 않더라고요. 하판에 노트북용 쿨러를 놓고 흡기 방식으로 쿨링하니 온도가 빠르게 내려가서 더 많이, 더 오래 채굴을 할 수 있는. 레딧 등 해외 커뮤니티를 보면 이 노트북으로 육십육 해시를 넘긴 사례가 있을 정도라고 하니 어쩌면 누군가는 이걸 이용해 채굴을 할 나쁜 생각을 할지도 모르겠네요. 너무 좋은 점만 이야기했나요? 당연히 단점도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여전히 십육 인치에 불과해 작은 화면 크기라는 태생적인 한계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제가 이걸 문제 삼은 이유는 역설적으로 이 리전 파이브 프로의 디스플레이가 지나치게 뛰어나기 때문이에요. 제조사에 따르면 이 노트북은 큐에이치디 해상도에 백육십오 헤르츠 화면 주사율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다고 하는데 실제로도 화질은 흠잡을 데 없이 좋습니다. 아니 사실 좋아도 너무 좋죠. 다만 저는 십육 인치에 불과한 노트북 화면에 이렇게까지 좋은 스펙을 집어넣을 필요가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압도적인 화질을 너무 작은 화면에서 본다는 느낌이라 적정 기술의 측면에서 보기에 조금은 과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발열이나 배터리 소모 문제도 연관이 있고 말이죠. 저를 비롯한 대다수의 게이머들이 여전히 자리에 앉아 대화면의 디스플레이로 게임을 하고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이런 오버스펙은 어쩐지 많이 불필요해 보입니다. 또 거대한 전원 어댑터 무게도 여전히 아쉽습니다. 크기도 상대적으로 큰데다 무게도 거의 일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이 어댑터는 여전히 가방에 들고 다니기엔 무겁고 한 자리에 두기엔 걸리적거리거든요. 높은 전력량을 커버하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겠지만 그래도 이 어댑터야말로 게이밍 노트북 업계 전반에서 발전이 필요한 분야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군요.
기술의 발전과 시장의 변화 속에 이제는 게이밍 장비 선택 기준에 게이밍 노트북을 고려할 수 있을 정도로 업계의 트렌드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리전 파이브 프로는 올해 나온 RTX 삼공칠공 기반 게이밍 노트북 중 거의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훌륭한 제품이죠. 사양, 티지피, 발열, 디스플레이, 사운드 등 거의 모든 부문에서 흠잡을 데 없는 성능을 자랑하고 있어 게이밍 노트북이라는 측면에서 본연의 기능에 대단히 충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니 이거 너무 광고 아니냐 라고 말할 사람이 있겠지만 제가 제작비를 받았어도 이게 수치상 최고를 어떻게 더 나쁘게 표현한 말이 없더라고요. 칠월에는 리전 육 세대 전체 라인업이 출시된 예정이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런 소식에 여전히 눈길이 가는 건 답답한 PC 부품 수급 상황과 큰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픽카드는 그 가격이 진정되고 있다 하지만 램값이나 에스에스디 가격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고 하니 말이죠. 모쪼록 칠월에는 조금 더 많은 제품군들이 소비자 손에 직접 들어올 수 있도록 물량의 숨통이 트길 기대하며 이번 편을 마치겠습니다. 끝. 제발 나도 이젠 그래픽카드를 바꾸고 싶어. 나도. 님 얼마에 샀다 그랬죠? 삼공칠공 육십팔이요? 저런 코인을 탔어야 되는데.